빵원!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지금 이 순간 두 사람의 마음은 행복으로 가득 찹니다.
하나, 둘, 다시 출발.
고향이 어디세요?
밥 먹었니?
눈 어디서 샀어요?
돈 있지?
코 어디서 했어요?
얼마 썼어?
모자 얼마세요?
코털이 있구나.
에? 에?
김씨! 몰라.
물어보지 마십시오.
차마 거짓말은 할 수 없고.
몰랐지.
어머니 저기 민정 씨가 집에서 요리를 잘 안.
동생한테 다 시켜요.
잡는다고. 맛이 어때요? 제가 점점 시집갈 때가 돼가나 봐요. 너무 어른스럽고 숙녀 같아요.
같은데.
<laughs> 아니 어떻게 피디님 정말 제 앞길을 막으세요. 예? 아 정말 어떡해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
그 뭐예요?
점심이요? 어제 그 커피숍에서 잘 사놨어요. 또 밥은 먹여주신 줄 알았어요. 이 정도 할 줄은.
뭐 하시는 거예요?
예? 제발 김치가 지게 해주세요.
영원!
아, 영원이라면 빵원인가요?
그렇죠, 빵원이 하나도 안 썼습니다.
빵원!
지금.
그렇습니다.
빵원!
아!
빵원입니다!
빵원! 뭐예요?
벌금 빵원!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와.
그럼 현재까지
1,400원!
자, 김씨 식비 500원으로 100원 차요 서민정 씨의 승리입니다!
네.
난 바로 그 손.
차마 거짓말은 할